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네, 무더운 주말 토요일 네, 하루 잘 보내셨나요? 아, 오늘 이번 시간 네, 오늘 하루를 아, 최종 마감을 짓는 바로 삼성전자 주가 전망 시간입니다. 아, 우리 삼전불패 여러분들, 저는 오늘, 아, 오늘로써 이제 강원도 강릉에 제가 이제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 여름 휴가를 좀 보내고 난 다음에 아, 저녁 시간대로 아, 다시 집에 돌아왔습니다. 아, 다시 이제는 어, 일상으로 돌아옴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알차고 어, 보람찬 소식과 함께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 아, 그러니까 성공적인 주식 투자의 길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일단, 아, 오늘 전체적인 시황과 네, 업황에 따라 아, 특별한 이벤트에 어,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 네, 구독과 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항상 소통의 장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아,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아, 사실 제가 여름 휴가지에서도, 아, 특히나 요즘같이, 아, 증시는 이제 등하락의 편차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그러니까, 아, 증시는 긍정적인 장세를 보여주다가도 다시금 하락세로 이어지고, 다시 하락장으로 이어지다가도 다시금 반등장을 불러일으키는, 아, 특히나 롤러코스터 같은 등하락의 편차를 나타내는 주식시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아, 심적인 부담감을 가지고, 아, 정말 적지 않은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계시기에 그 부담감을, 아, 조금이나마 덜어드림으로써, 아, 정말 단 한 분이라도, 아, 정말 포기하지, 포기하지 않고 이 어려운 주식시장을, 아, 정말 가뿐하게 이겨낼 수 있는 동력의 발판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어, 만들, 만들어갈 수 있도록, 아, 정말 최선을 다해서 방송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아, 사실 제가 누누이, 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정말 많이 말씀드렸어요. 제가, 어, 방송을 보니까 지금 대체적으로 이천이백 개의 이제 영상을 올려드린 것 같은데요. 아, 정말 많이 <laughs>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아, 직접 본인이 이렇게 제가 백 번, 천 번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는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것을 기반의 틀로 직접 스스로 경험을 해보는 것이 정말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래서 스스로 경험을 하고, 아, 주식 투자에 임한다면 이 어려운, 어, 주식시장을 가뿐하게 이겨낼 수 있는 동력의 발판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아, 그렇기에 아, 실제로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아, 정말 한 주라도, 아, 조금 더 싸게 매수를 함에 따라 훗날 노후 준비를, 아, 정말 차근차근 천천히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언제나 아, 우리는 미래 전망치에 따라 아, 현 시점에 증시의 흐름세를 파악한다라는 것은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전체적인 시황부터 좀 간단하게 살펴보며 이에 따라 이번 주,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금요일 날 장세가 어떻게 펼쳐질 수 있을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증시의 현황은 다우산업, 그에 따라 나스닥 종합, 그리고 추가적으로 에스앤피 오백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뭐 다우산업은 이제 등하락의 편차에 따라 아, 증시는 영 점 이삼 퍼센트, 장 초반에 이제 하락세로 이어졌던 장세는 다시금 반등장을 불러 일으켰습니다. 아, 그와 더불어 나스닥 종합 또한 역시나 등하락의 편차를 보여주다가 다시금 조금씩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보여줬고요. 그와 더불어 에스앤피 오백 또한 어, 등하락의 편차를 나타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연준의 공격이 긴축 우려감이 커짐에 따라 아, 실제로 외신이 어, 강력한 고용 지표와 아, 예상보다 높은 임금 상승률로 인해서 실제로 이제 구월달이죠. 삼전불패 여러분들. 아, 구월달의 기준금리 인상에 대한 기대치도 올라감에 따라 증시는 다시금 반등장을 불러일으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에프오엠씨가 기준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 네, 어, 자이언트 스텝 인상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전망치에 따라 아, 금리 인상이 견조하게 지속될 것이라는 예상 속에 아, 상승했던 은행주들이 손실을 좀 만회함에 따라 증시가 장 막판에 반등장을 불러일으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뉴욕 증시가 이제 장 막판에 반등장을 불러일으킴에 따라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은 어떻게 흘러갈지 좀 간단하게 총 세 가지로 나눠서, 어, 전체적인 경제 상황과 그에 따라 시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번부터, 어, 차근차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어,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실제로 미국, 아, 그러니까 물가 지표의 피크 아웃과 이에 따른 연준의 금리 인상 감속에 대한 이 기대감은 주식시장에 어느 정도 선반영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선반영됨에 따라 아, 실제로 동아시아 지정학적 리스크 고조와 그에 따른 미국 정부 투자에 대한 기대감이 동시에 나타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이러한 이제 증시 현황에 따라 아, 동아시아 지정학적 리스크와 뭐 이런 것들이 동시에 나타났고, 그에 따라 미국 증시에 대비한 한국 주식시장의 눈높이를 맞춰야 하는 요인이 있지만 에너지 전, 전환과 그에 따른 개별 업종과 종목 관점에, 관점에서는 기회 요인이 상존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특히 요즘 들어 미국과 중국의 갈등 고조도 아, 걸림돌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삼 번 보시, 보이시죠? 요즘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다시금 아, 정말 고도화되고 있습니다.
아, 특히 낸시 펠로시, 아, 그러니까 미국 하원 의장이 최근에 대만에 이제 방문하지 말라고 했던 중국의 말을 조금은, 어, 무시를 했다고 해야 될까요? 아, 개의치 않고 방문을 했습니다. 아, 그에 따라, 아, 이제 중국 외교부에서는 강하게 반발을 하며, 아, 대만을 포위하고 그에 따라 군사훈련 돌입에, 아, 큰 긴장감이 고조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의 의회 통과 기대는 결국에는 상승 요인이, 아, 될 것으로 보이나, 아, 결국 동아시아의 지정학적 리스크 고조와 그에 따른 코로나십구에 대한 재확산 지수 하락 요인이, 아, 주요 요인으로 꼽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이러한 이제 증시 현황에 따라 코스피는 이천사백에서 이천오백오십 선으로, 아, 등하락의 편차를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전망치는 그냥 참고 정도로만 증권사에서 제시한 금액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 정도로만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에 따라 이제 미국의, 아, 이제 대체적인 증시의 현황을, 현황을 살펴보시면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영 점 이육 퍼센트 소폭 하락, 그와 더불어 애플은 영 점 이팔 퍼센트 하락, 그와 더불어 구글, 아마존, 테슬라는 육 점 육삼 퍼센트 폭락장을 보였고요. 그 외에, 아, 나머지 종목들은 긍정적인 보합장세를 나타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다음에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에, 아, 적지 않은 영향을 끼치는 바로 기-, 뉴욕의 기술주, 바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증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면에 보시다시피 삼천오십삼에 영 점 구일 퍼센트, 아, 소폭 등하락의 편차를 나타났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느덧, 아, 증시는 이천구백, 이천팔백 선이었던 주가는 다시금 삼천 선을 돌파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처럼 주, 주식시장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등하락의 편차에 따라 상승을 하면 다시 하락을 하고, 하락을 하면 다시 상승장을 보여주는 그러한 장세가, 어, 지속적으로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아, 증시는 현재 박스권에 갇혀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구성 종목 총, 어, 어떻게 보면 열여섯 종목 중에, 아, 간단하게 여덟 종목을 간단하게 살펴보시면요. 에이엠디, 아, 그와 더불어 엔비디아, 인텔, 아, 그와 더불어 삼성전자의 경쟁업체만, 아, 소폭 상승장을 보였고, 그 외 나머지 종목들은 하락세를 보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번에 우리가 장기 투자를 이어나갈 수 있는, 아, 동력의 발판에 따라, 아, 우리 특별 보너스라고 불리죠. 바로 배당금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선전표자분들, 어, 우리가 추정하는 삼성전자, 아, 좀 공지를 해드리면요. 제가 이제 방송 영상마다 좀 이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단 한 분이라도 이 배당금을 좀 지급을 받아서 좀 챙기셨으면 하는 바람에, 어, 계속해서 영상을 만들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이천십이 년 유월 삼십일까지, 어, 삼성전자를 보유를 했다면 요번 팔월달, 그러니까 이제 다음 주, 다다음 주쯤에 이제 배당금이 지급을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한 주당 삼백육십일 원을 어, 지급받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뭐 이천 주 넘게 있다 보니, 아, 이천 주 가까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삼성전자, 어, 배당금은 거의 뭐 칠십만 원 돈 나오는데요. 저는 재투자를 함으로써, 아, 복리 효과를 더욱더 극대화시키고, 아, 분, 분기마다 이제 배당금이 나오면 저는 재투자를 합니다. 아, 그에 따라 어, 재투자하면 할수록, 어, 배당금이 점점점 늘어나고요. 그에 따라 복리효과를 더욱더 크게 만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와 더불어 이 삼 분기죠. 어, 삼 분기는 이제 구월 삼십일까지, 어, 배당금을, 어, 삼성전자를 보유를 한다면 십일월 달에, 어, 새롭게 지급을 하니깐요. 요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하면서 배당금까지 지급을 받는, 아, 정말 효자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말 토요일, 아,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는 어떠한 이벤트가 발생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총 세 가지 소식으로 나눠져 있으며 삼성전자 뉴스는 어떠한 소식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입니다. 아, 바로 사면을 임, 임박을 했, 했으며 이재용 부회장이 올 여름까지, 아, 정말 조용한 휴가를 보낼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사면이 될까요, 선전표 여러분들? 아, 조금 궁금하긴 합니다. 아, 실제로 법원의 하계 휴-, 휴정으로 인해서 지금 이재용 부회장은 이 주간, 아, 자유로운 몸이 되면서, 어, 그에 따라 이재용 부회장은 이제 국내, 아, 조용한 휴가를 보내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이제 팔월 십오일 광복절 특사로 인해서, 어, 실제로 이제 특별 사면이 임박한 만큼 눈에 띄는 활동을 좀 자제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어쨌거나, 아, 지난 이제 이재용 부회장이 사실은 저는 해외 출장을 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아, 그러한 행보와는 조금은 달리, 아, 집안에서 이렇게 조금 편안한 가족들과 시간을 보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사면이 되면요, 제가 빠르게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기쁜 마음으로 방송을 정말 빠르게, 어, 정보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네, 다음은 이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아, 삼성전자, 아, 이 분기 인도 스마트폰 시장에 따라 이 위, 아, 그에 따라 파이지 폰은 일 위를 등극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대체적으로 인도 스마트폰 출하량은 삼천칠백만 대를 기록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사실 코로나십구에 대한 영향을 받았기에 인도 스마트폰 시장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는 구 퍼센트 성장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이제 소비 심리가 좀 이제 위축이 됨에 따라 지난 분기보다는 아, 대체적으로 조금, 어, 많은 업체들이 좀 이제 감소를 했지만, 그 중에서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는 아, 상당히 긍정적인, 어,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끌어올릴 수 있는 동력의 발판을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소식 전해드리고요.
네, 다음은 이제 세 번째 소식입니다. 아, 반도체, 아, 초강대국에 향한 아, 통큰 지원이 그에 따라 삼성과 에스케이, 아, 국내 투자에는 얼마나 비중을 늘릴 수 있을지. 그러니까 저는 여기 이제 뭐 정치적인 부분에 개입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아, 정부에서 실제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에 어떠한 영향을 끼칠 수 있을까, 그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반도체법, 그러니까 특별 반도체 특별법이라고 하거든요. 요게 이제 법안이 통과가 된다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아, 국내 반도체 기업들의 시설 투자 세액공제 혜택이 기존의 이 점 오 배로 확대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 상당히 좀 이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아, 조금 더 편리하게 어, 사업을 진행할 수 있음에 따라 아, 회사가 성장을 함에 따라 우리나라 경제시장도 아, 조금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어, 좀 기대치가 아, 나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선전표 하신 분들 오늘 하루도 아, 사실 어, 무더위 속에서 이렇게 장기 투자를 한다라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닌데, 아, 정말 하루하루 꿋꿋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차근차근 나아가는 그것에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항상 고생 많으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전불패 가족분들 오늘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